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화면에 있는 종목 팬오션입니다. 자, 코드번호 공이팔육칠공 팬오션이고요. 사실 최근에 전체적인 추세가 살짝 위축이 되는 과정들이 형성이 되었고, 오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좀 녹록지 않은 모습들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해당 기업 역시나 마찬가지로 현재 시점에서 왜 이렇게 변동성이 연출되고 있는지, 그리고 이제 어떠한 부분들 우리가 앞으로 좀 대응해야 될 것인지 여부 함께 해보도록 하겠고요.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 종목도 저희가 며칠 전에 여러분들에게 한번 공개를 해드린 적이 있기는 합니다. 자, 그때도 이제 쉽지 않은 포지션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역시나 현재 시점에서 만들어주는 모습들이 형성이 되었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 기업 우리가 한번 매집을 하려면 어느 시점을 좀 기회로 잡고 대응해야 될 것인지 여부 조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뿐만 아니라 저희가 여러분들에게도 얘기를 드렸죠. 저희랑 여러분이 만날 수 있는 기회는 어디에서 주어지는데, 이 영상 유튜브에서 제공을 하고 있는 이 영상에서 기회가 주어지고 있는데, 영상 종료 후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게 어디냐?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좌측의 저희 공부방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희 공부방에 입장하신다면 해당 종목에 대한 추후에 흐름이라든지 대응 과정, 그리고 이제 이슈거리 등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하셔가지고 좀 좋은 종목군들을 여러분들이 만나실 수 있는 기회를 저희가 어, 지속적으로 제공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실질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렸던 종목군들 중에 한 가지를 좀 보면은 엔켐이라는 종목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자, 여러분들에게 어느 시점에서 왜 공략을 해야 되는지 그 시점에 어, 포착되는 포지션까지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를 해드리면서 종목명, 기준가, 어떠한 기업이며 왜 여러분들에게 공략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언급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 후에 이 종목의 상승률을 좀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하 삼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을 하면서 마찬가지로 함께 공유하셨던 분들에게 저희가 좋은 추억을 안겨드린 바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좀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렸고요. 뿐만 아니라 또 기타 다른 종목군들로 같이 본다면은 역시나 이러한 종목군들을 우리가 체크해 볼 수가 있는데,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티에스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식으로 공략을 하셔야 되는지, 어느 시점에서 언급을 드렸는지 다 내용이 나와 있고요. 기존 천사백사십오 원에서 이 종목 최고 천칠백육십오 원까지 올라가면서 역시나, 어, 좋은 상승률 기록했던 아주 이제 기분 좋은 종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중요한 건 뭐냐, 역시나 이렇게 좋은 종목군들 공부방에서도 어, 만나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좀 함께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역시나 입장하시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방송 화면 하단에 어디에 댓글란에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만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댓글란 보시고 여기 입장하시는 방법 여기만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어떠한 화면이 나오냐면은 이 화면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이 화면 자 보시고 여러분들 맨 마지막 공부방 입장하시 여기만 클릭을 해 주시면 되기 때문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팬오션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며칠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렸을 당시에도 사실 쉽진 않습니다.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물론 여전히 상대적으로 어, 긍정적으로 비춰볼 수 있는 포지션들인 건 맞아요. 근데 왜 이렇게 아쉬운 포지션들이 연출이 되고 있냐 라고 판단을 한다면 결국에는 해당 기업의 흐름이 최근에 상승폭을 좀 키운 부분들이 있지만 그래도 뒷받침되지 못했던 과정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실적이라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뭐 최근에 아시겠지만은 마스가를 필두로 해가지고 해운주들, 특히나 조선주들, 조선 기자재 쪽에 대한 분위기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해당 기업도 마찬가지로 동반 상승세를 어느 정도 연출해 주면서 삼천 원에서 사천 원대까지 삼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기록해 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 추가 상승을 계속해서 막고 있는 위치가 있었었는데 그 내용 중에 한 가지가 뭐였냐면 사실상 실적이었습니다. 실적. 실적이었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실적이 최근에 공개가 되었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팬오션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치면은 말 그대로 특별하게 악재성 나온 게 없어요. 근데 최근 보시면은 아쉬운 부분들이 뭐였냐, 역시나 실적이었죠. 뭐 뉴스로도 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지만은 보시는 것처럼 팬오션 삼 분기 영업이익이 천이백오십이억이다. 전년 동기 대비 감소하는 포지션이 형성이 되었다. 이러한 부분들이 연출이 되었다는 거죠. 물론 나쁜 부분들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왜? 일단 지금 현재 분기 매출은 어느 정도 감소하는 모습들이 형성이 되었지만 앞으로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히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그 중심에 있는 게 뭐냐면은 결국에는 미중 무역 갈등 심화에 대한 대외 불확실성 확대이지 않나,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로 인해 가지고 보시는 것처럼 선박 연성료라든지 화물 운임 격차가 이례적으로 크게 벌어진 영향이다, 이렇게 어, 확인해 볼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과정에서 어, 추가적으로 뭐 컨테이너선은 시황 악화라든지 그리고 매각 영향 이런 부분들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액화천연가스 즉 엘엔지 사업 부분에서는 일단은 전년 동기 대비 무려 사 점 팔 배에 달하는 사백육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을 하면서 일단은 어느 정도 실적을 뒷받침해 주었다라는 점들을 우리가 역시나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도 밝혔듯이 팬오션은 삼 분기 공격적인 영업 확장 전략보다는 안정적인 사업 포트폴리오 유지와 운영 효율성 확보에 더 집중을 했다, 이렇게 밝혔고, 매출이 줄어들었는데도 영업이익이 그만큼 이 분기에는 증가가 됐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현재 단기적인 반발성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우선은 말씀드렸던 미중무역 갈등 완화 움직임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중장기적으로 봤었을 때 거기에 대한 시그널이 분명히 올 것이다. 그러면은 현재보다 더 나은 미래가 기대가 된다, 이렇게 조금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실적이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없잖아 있긴 했습니다만은 어 그래도 여전히 좀 긍정적으로 체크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특히나 최근 해당 기업에 대한 증권사 리포트가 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긴 합니다. 뭐 여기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어 기준으로 증권사 리포트가 꾸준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 증권사 리포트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아쉬운 부분들은 분명한 거 맞다. 하지만 결국에 중요한 것은 점진적 수익성에 대한 개선은 전망이 될 것이다 라고 이제 어, 증권사에서도 계속 밝혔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보고 계신 이 증권사, 일단은 신한증권 에서 나온 증권사 리포트를 간단하게 본다면 여전히 투자 의견은 매수이고 목표가는 오천이백 원까지 유지해도 된다. 지금 현재 가격권이 삼천 원대 있고 있고 여전히 오천이백 원까지 가게 된다라면은 현재 시점에서도 보시면은 삼천육백 원에서 오천이백 원 가면 얼마입니까? 자, 오천이백 원 나누기 삼천육백 원 하면은 적어도 사십 퍼센트예요. 사십 퍼센트. 즉 일단은 증권사도 현재 시점에서도 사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률이 만들어질 것이다 라고 이제 좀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해요. 물론 이제 갓 삼 분기 실적이 발표가 되었고 그 이후에 흐름도 더 지켜봐야 되긴 하겠지만은 뭐 꾸준히 전체적인 분위기는 나쁘지 않다. 이렇게 어 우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적어도 앞으로에 대한 어, 매출 성장은 기대가 된다고 합니다. 특히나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매출액에 대한 뭐 예상 컨센서스이기는 합니다만은 현재 시점에서 뭐 이천이십삼 년 사천삼백억에서 이제 이천이십사 년 오천백억, 그리고 이제 오천이백억에서 이제 오천백억 이렇게 어 어느 정도 컨센서스가 나오고 있긴 한데, 우선은 뭐 현재 삼 분기가 다소 아쉽게 줄어든 상황이기는 합니다만은 그래도 전반적인 분위기는 나쁘지 않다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분기 영업이익은 줄어들었지만은 전반적인 컨센서스는 조금씩 증가가 되고 있다라는 부분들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즉 영업이익률은 그래도 꾸준히 증가세를 기록을 해줄 것이다. 그만큼 한번 지켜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뭐 수요 불확실성은 크고 공급 증가는 뚜렷해 안정적인 포트폴리오가 합리적인 구간이다. 이렇게 이제 증권사에서도 어, 평가를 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추가적으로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뭐 물론 지금 시점에서 눌렸던 부분들은 분명히 아쉬울 수는 있지만은 여전히 증권사 컨센서스를 통해서도 확인을 해 보신 것처럼 아직까지 기대감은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차트상의 움직임을 좀 추가적으로 살펴보면은 말씀을 드렸듯이 형성된 고점권 이후에 어느 정도 좀 밀려가는 과정들이 있습니다. 근데 뭐 그러한 과정에서도 뭐가 형성됐냐면 눌림 뒤에 반등이 형성이 되었던 포지션들이 있었어요. 그쵸? 그 말은 무엇을 의미하냐? 일단은 눌렸지만 반등하면서 소위 말하는 뭐가 쌍바닥이, 쌍바닥이 형성이 된다라면은 최소한 이 포지션이 적어도 매집에, 매집의 기회가 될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평가를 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뭐 중장기적으로는 계속해서 증권사에서도 긍정적인 시그널 만들어주고 있고, 여기에서 만약에 눌렸지만은 적어도 이 최소한 삼천오백 원 구간, 삼천오백 원 구간 이탈하지 않고 쌍바닥 흐름 만들어준다면 다시 반등폭 키울 수 있을 거라 판단돼요. 적어도 뭐 삼천오백 원에서는 사천 원까지 가면 뭐 못해도 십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 단기적인 목표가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으니까 그 부분들 고려해 보시면서 대응에 임해 보시면 어떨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울러서 해당 종목에 대한 추가적인 흐름 대응 저희가 어디에서 저희 공부방에서 계속해서 다룰 예정이기 때문에 영상을 화면 안 하시더라도 함께 해보고 싶다, 빨리 입장하셔가지고 함께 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역시나 이러한 좋은 종목군들 함께 하시는 방법 소개시켜 드린다면은 어디에 방송 보고 계시는 이 화면 하단에 있는 저희 어디에 댓글란에 참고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